남 좋아하는 우리 집사람 오늘 내가 남의 마누라 데려왔는데 윤공화 목사님 사원인데 원래 내꺼는 지금 저 청와대에서 저 발급하고 우리 사람들 보통 착한게 아니에요 내가 그래서 어이 옆사람아 조사단 목사님 건재하게 놔두고 당신 날 따라가 원래 당신은 날 따라다닌거지 않겠느냐 <laughs> 안 돼! <laughs> 왜안 돼? 한번 만났으면 빼지 해야지 힘든다고 할지 당신 따라가면 되겠어 나는 저기 조나단 목사님 옆에서 계속 빵빵할 거야. 우리 서명이 그렇게 착해졌어. 아, 네. 그런데 우리 집사람도 가만히 보면요. 저거 날 따라다니면서 일생 반주하는 거 있잖아요. 제자리 들어갔다. 아, 네. 저 사람 좀 찾았으면 좋겠어. 근데 이런 데 한마디 하고 지나가자면, 어, 우리 장모님이요. 이 한국에서 연계에 대가였습니다 아, 네. 우리나라의 첫 오순절이 이말입다 천국5 0시인철 성령이 말때 예천 그 년이 용산의 정산 용산. 전적 경상도 용산에참 성령이 말때 그때의 예, 신영균 목사님은 요 전도사였을 때 전도사 그 다음에 오한성 목사님도 전도사고 김춘영 목사님도 다 전도사고 우리 장모님은 집사로서 처음 사명자 집회 할때 그때 멤버는 멤버. 우리 장모님이 네. 여전서이정순전도사라고 근데 우리 장모님이 하루는 <laughs> 내가 오관섭 목사님을 위해 봉회를 하서 오관섭 목사님 오관섭 목사 아시죠? 한국에 네. 쭉 정말 대표 공사 오관섭, 김춘기, 최복규, 조영기, 신영균 큰그 20명 있잖아요 칠천민족 복마성애할 때그 제일 주도했던 그, 그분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세요 그런데. 오성 목사님 동네를 갔더니 오한성 목사님 나한테 사진을 한번보내줬셨어 우리 장모님 사진. 그때의 계룡산에서 사명자 집회할 때 여기 보니까 뭐다 있어. 김총리뭐또뭐 뭐뭐 돌아가신 신형윤 목사님인데 집회 마치고 또아랑에다가발 담가놓고 <laughs> 앉아 있는 사진인데 거기 뒤에 보니까 우리 장모님 사진이 있는데 우리 장모님 뭐요대 내가 처음 결혼해가지고 어, 내가 이제 처음 결혼해서 갔더니 날 보고 하라고 그래 나보고 전사님 전사님 내 신앙이다 전사님 전사님 여기 제일 간단히 목사님 봉회하러 간다는데 우리 은혜 받으러 갑시다 날 보고 운전 좀 해달라 그래 그래서 알았어요 타세요 내가 데려다 줄게 나만 데려다만 주고 지도를 해 주면 안돼 하여튼 목사님이 봉회 갔던 때 은혜를 받아야지 나와 같이 가서 얘기 다 마치고 자기들 차에 태워서 데리다 들어가라고 하더라고딱 들어갔더니 세상에 강단이 목사님 부흥강산전성에요 강단이 목사님 맞아요? 네. 돌아가셨습니다. 전성인데 한참 설교하다가 우리 장모님이 딱 들어가니까요. 설교를 딱 멈추고 어? 한국의 연계의 대가가 이거다 하고 강대상에이 내려오더니 통로까지 와서 우리 장모님 앞에 쳐주다. 저를 딱 하고 다시 올라가서 설교하는걸 내가 눈으로습어요 이렇게 영이 많이 어요 우리 장을 대단 했습니다. 한경기 목사님한테까지도 기도를 했어요. 한경기 목사님 아니네 산림 보이지 못하니까. 한경기 목사님한테 안수를 했다. 여러분, 한경기 목사는 누구한테 안수를 봐도 동양의 산인데 여러분, 내가요, 우리 장모님 자랑을 안해서 그랬지요. <laughs> <laughs> 대단했어요, 대단했어요. 우리 장모님의 용계가요 얼만큼 용에 관련되느냐 내가 결혼식 하는 날이지 사람하고. 결혼식 마치고 바로 상기도 하라고. 결혼식 하는 다 하루도 안 빠져, 하루도 안 빠져. 하루도 안 빠져. 내가 정산 때 우리 장모님, 이 겨울 추울 때눈올때 삼각사님 기도하러 나도 가자고 해서 안 간다 그랬는데 천사님 그렇게 해서 어떻게 목격요 <laughs> <laughs> 따라가서 가면요 나는요 10분을 기도하면 할 말이 없어요 10분을 기도하면 나는 10분을 기도하면 할 말이 없는데 우리 여기 한경님목사님요한경님 목사님 또 목사님. 바로 이 하얀 저고리 입은 사람이 우리 장모님이 <laughs> 이정수 장모님 참대단했요 장모님이 이제 날 기도 훈련시키려고 상급도여러이 이만큼 하는데 방석을 놓고 딱 앉으면 초저녁부터 새벽까지 기도가 단 1분도 멈추지 않아그 모든 기도는 다 방언이야. 이 방언이 발음이 우리 방언 방언 아니야. 바로는 설악산에대청공을 하잖아. 이제 그런데 세상에 설악산 그 변화고 말이야. 본인 애나미 세 개를 나한테 다올려놨어 자기들은 빈몸으로 따라오고 아이씨 더러워서 내가 애나미 세 개를 내고 대체봉을 따러가는데 중간에 이제 바위가 있는데 전도사님 우리 기도 한번 하고 갑시다 말도 천사처럼요 천사님 천사치로. 내가 사위인데도요 말을 막아야요 아주 말을 감미롭게 전도사님 이렇게 막 <laughs> 그래가지고 기도 좀 하고 갑시다 그어요예 기도, 기도했어요? 했어요? <laughs> 아니 저게 좀시간을 데리고 천사인도 같이 하셔야지 그래가지고 이제는 방언을 뭐하면다 세상 사람들이 등산을 하다가 사후신명이 둘러섰어요 하도 방언 발음이 예수 아는 사람들이 흘려가지고 천사의 말같다 그걸 등산 가는 사람이 30분 이상 구경하고 그게 렇 영계에 깊이 들어갔어요. 우리 장모님은. 대단하죠. 그 예언의 행사는요. 나는 한 가지 40년 사례를 하면서 내 노래하는 건뭐 예언의 행사 받았던 예전에 여자 못사도 많잖아요. 나는요. 아, 네. 네. 우리 장모님의 그 예언의 행사를 보면은 옛날에 북한에 이용통이라고해 비행기 먹어내려 오고 있죠딱 하루 전에 내일 북한에서 비행기 내려온다딱 그래 내일 북한에서 비행기가 아무 말도 그걸 그 다음에 내려와요. 뭐야, 또 두고 서지. 그래서 그 정치가들이요. 이호 여사 김대중 부인, 김영삼 부인, 그 사모님, 우리 장모님한테 연기도 받으라고 대통령 부인들이 줄을 섰어요. 줄을 섰어. 내가 그 집에 살아. <laughs> <laughs> 목사님들이 헌신예에설교하러 보면 모든 목사님들이 설교하다 이렇게 말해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되면 기도하는 것마을던드는거 그래서 뭐 조지 뮬러에 뭐가 내슬레 설교할 때마다 떠드면 나는 낙심이 되는 거야. 우리 엄마는 지금 수도 아니고 바보보다는 나는 신세종이다고 <laughs> 그래서 옆에. 태백기도 가면요, 대친구, 손남배 목사라고 있어요. 지금 저 미국에는 미국의 그 산호세에서 오정현 목사님이 한국으로 나오시고, 미국 전역에서 제일 크게 부흥되는게 있어요. 그 오정현 목사님 사랑이 한국으로 나오시고, 그 산호세, 미국 전역에서 임만우거예요손남배 목사. 이게 나하고 보등학교동기요 동기인데, 교회 주차장 대소만처대돼요처리돼 천재. 교회 주차장 대소만처대돼요 놀라지도 않네요 <laughs> 여러분 외에는 이럴 때잖아요. 아, 전화병 목사님, 여기가 설교 들을지도 몰라요. 듣고 있을지도 몰라요. 런데걔나하 이제 고등학 친구인데, 걔들의 엄마가요. 이게 또 보통 기도를 쓰는 게 아니냐. 지금도 살아계시는 거예요. 여기계시는데 근데 새벽기도 나가면, 손름 돼. 걔는 새벽기도 안나와요나오고 나는 나가 나가면, 그 엄마가 기도하는 걸 보면 난 눈만 나는 니다저 엄마는 자기 자식을 위하여 새벽에 나와서 눈물을 내 기도하는데, 우리 엄마는 뭐하고 있어? 아직도 우리 엄마는 무당 주절라고 하면서, 하나님, 그래가지고, 할수 없이 내가 남의 엄마를 뺏을 때. 그 서문배 목사님 엄마 기도하는 옛날엔 다 넓은 치마 입고 거든지그 치마폭 위에 내가 올라 탁. 앉아 앉아 만 마, 서랍배 목사님, 엄마가 기도하고, 난 옆에 다른 말 하네. 나도, 나도, 말해. 나도. 맞아가 <laughs> 나도. 맞아요 나도. 계속 그 엄마의 기도에 내 기도를 실어서 올리네. <laughs> 내가 이렇게 사모한 사람이야. 이렇게 사한 사람이야. 그리고 하나님, 나는 왜 저런 엄마가 없어요? 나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엄마가 위해서 그렇게 눈물려 기도했더니, 친엄마는 고당이었었는데, 우리 장모님을 닥다 네. 이야, 이상한 이 참, 참. 이것도요, 내가 막 실력이 있고, 막 공부를 열심히 하고, 미국 유학 갔은 이래서 내가 이전 무슨 전도사님의 내가 그 사위가된게 아니고, 하, 기가 막힌다니까. 전부 이게 내가 지금 하늘의 직군을 말하라고 하는 직군. 네. 보세요. 나는요 신지 소에살아 왔더니 내가 69년도에 서울 올라가서 성령을 받고 7 5년도에 고등학교 일하는데 나를 전도하는 이모님이 날 보고 이래. 이모님이 서방 치한 씨계 있어요. 같은 집에 살았어요. 내 자취 하지 살았는데 이모님이 하루 날 보고 이래. 가문아 가문면서예 그랬더니 어, 우리는 예도 아니고 이모님한테는 반말에 아 이렇게 뭐 <laughs> 반말 이모한테 반말이에요. 정삼대는 이모한테 반말. 근데 그랬더니 나하고 같이 예배드리러 가자 그랬어 나도 예배드리면 뭐 좋지 성령 받았으니까 그런데 저 일제로 있는 광산 시장에 이층 집으로 일제식 일본식 집으로 된 이층으로 데려갔는데 가보니까 사람들이 한백명 가까이 왔것어요쫙라고 <목소리> 천사 같은 여자가 아까 우리 저번에 그 하얀 저걸 입고 맞지 여벌 <목소리> 따가려고 앞에다가 책상 하나를 다 펴놓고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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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 예배를 인도하는데 세상에 거기 모인 사람들한테 한 사람한테 성경 다섯 구절을 드리는데 한 사람한테 성경도 안 보고 눈 감고 딱 누가 맨저그그저그저게 몇몇몇몇몇몇 다섯 그냥 쏘는데 속사포처럼 어떨 때는요 많이 모일 때는 오백 명 모여 오백 명 오백 명을 놓고 다섯 구절 씩 성경을 드리는데. 그런 거쳐 저들한 거야. 자기 배 자기가 쳐. 누가 멈추야? 이배 장을 뜬 모래 이배 장들을 짚을 시간 쳐면 되는 거야. 다 쳐놓는 거, 다 말해놓고 이렇게 물어봐 다시. 아까 내가 승경을 어디를 말했죠? 배장자들는 배짱 이것은 주님이 이렇게 하는 뜻입니다. 이걸 풀어나가는데요. 500명을 하는데 500명 먹고 다섯 부절씩 빼면 몇 조죠, 선분이? 2,500. 2,500조는요. 숨도 안 쉬고 말을 해요. 그게 사람의 힘으로되겠습니까 완전히 성령의 능력. 그 내가 물어봤어, 우리 장모님에장모는 어떻게 성령을 왜쳐라는가눈 감으면 사람만 딱보면그 사람에 대한 성령의 표이 딱딱 다 보인다고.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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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모님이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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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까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사님다다다다다 네. 우리 목사님. 근데 가보니까 우리 이모님이 나를 겁기다 들은 거거 그래서, 이야, 이거 이단인 것같 이단에서 저 뒤에 내가 딱찌하고 있어서 경계시켜가 우리 목사님이 맨날 설교할때 그래. 재단 상대 가지 말고, 예언 기도 받고 가지 말라고. 우리 목사님이. 그 뒤에서 이제 까기는데, 사람들이요. 몇점몇점에서다 몇점 하는데, 내 뒤에 있는 나한테는 말을 안 하는 거야. 우리 장모님이. 그리고 사람들 다다 다, 하고 다간 뒤에 저 뒤에 있는 학생 앞으로 내가 딱 봤더니 내 고등학교 1학년 때 봤더니 그냥 저걸 입고 아가치마 입고 나한테는 성경 구절 몇점몇 몇 점을 먼저 말하네 하나고 나랑 저놈하고 바깥으로 돌면서 춤을 추면서 이렇 노래. <laughs> 노래를 추고 예수는 나의 힘이 다내생명에 계신 이러면서 한국이 좋다 세계를 달 단락 그동안 일하면 그치게 되겠냐 그리고 남두고 이때 마다야 탈북도 아무것도 아니고 영어를 공부하라 세계가 너를 부르고 있다 내가 주님의 음성을 다 순종했는데 아, 네. 영어 공부하는 건 순종 못했어 그래서 결국은 내가 국내에서만 공부를 했거서 우리 장군은 그래 다른 공부하로 여러 번공부하 해요. 세계가 너를 부르고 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성령부들을 딱말하는니그때 너가 나를 택하는 것이 아니라, 너하고 내가 나를 택하였어요 아, 네. 내가 먼저 얘기하는 말은 반드시 이거이다. 아, 네. 이렇게 놓고내 어깨에다 손을 대더니 울기 시작하는데, 그 일이 이루어지기까지 그고난의담을놓은 것이 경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쓰는 정상에 가기까지 고난의 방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내가 때려도 우는 거야. 회복교 이언인 종이 그 고난의 방을 어떻게 건을수 있을까? 주여 도와주소서, 도와주소서. 이언인 종이 가는 앞길을 열어주셔서 고난의 방이 눈에 띄는. 이는 작년에 내가 못 잡은 애가까지. 그걸 거기서 음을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어날 학생 들었지? 내가 할 말은 내가 한 말이야 성경이한 말이야 이성경을 붙잡고 앞으로 나가라. 그리고 이제 기도를 받고 나왔는데 우리 이모님한테 내가 그랬어. 이모님, 이모 그랬더니 왜? 그랬어. 이단이지. 그랬더니 이모님 바로 기통을딱르더니 어디 여종한테 이단 이다그랬어 그랬잖아 우리 목사님이 재단들한테 가지 말라고. 나 우리 고3한테 일로나봐이할머님 그랬더니, 이분해그 일이 에게 쑥쑥 버그 후로 난 다시 안왔어 나는 그 이해가 안돼 있어. 그 여자들 예언하고 하는 거에 저해 이해가 안 돼. 그니 다시 안갔어 그래, 이분님 혼자 못하면 그만족도르 끼고, 나는 다 끝내, 난딱 질색했잖아. 지금도 영는 여자들한테 예언한다며, 딱질색이잖아 <laughs> 그쪽은 사람은 같이 색 그래가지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목사님이 나를 불러서 신학교 가 신학교 2학년 때 내가 군대를 갔어. 군대를 갔다 와서 제대로 나니까 우리 이모님이 나한테 이래 강화 강화해. 예, 우리 이모님이 나를 낳아가지고 복음으로 나를 전도해서 신학교 까지 보내게 돼. 그러나 나를 사랑했는지 군대에 보내놓고 매일같이 티스푼으로 선물을 듣습어요 군대 가니까 강화 아화 지켜주시고. 매일같이 밥할때마다 티스푼 가지고 쌀을 퍼서 이렇게 이제 우리 이모님이 그렇게 나는 때인데, 갔더니, 나를 키웠어요 그런데 제대하니까 인사를 왔더니 나를 보고 그래 너를 고등학교 때그기도하고 예언하는 젊은 사을기억하그분 아직도 살았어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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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런 말 하네 나보고 거기 가자 그랬어 나안가야 이단이 야 그랬더니 이모님이 살살 유도하는데 안 가도 좋은데 내가 거기 가도록 자기를 좀 데려다달래 내 유도하는거야 나 <laughs> 데려다주고 나는 집에 오면 된대 그래 알았어 들려다줄게 어디에 오냐고 반포로 있사왔대 우리나라 처음 아파트 짓 국무총리가 사는거 반포 아파트 있죠 서서거 바로 거기에 음. 거기를 닦았더니 이야 내가 십년 전에 본거 똑같은거야 늙지도 않고요 저전 적어도 성노들이 한 50명 한테 속이 시작하는데 몇장몇장몇장딱딱 하는데 내가 네, 그래서 이모 이집이야 이집이야 사백이육 사회교육 들어가 들어가 그랬더니 나무가들 닥쳤더니 들어와! 그래서. 신학생은 이런 것도 막아야 돼그냥 목회하다가 성노들이 이런데 가면 가르칠 수 있잖아 천천로 들어가 니가 여 그래서 꼼짝없이 빌려가서 뒤에 앉았는데 똑같은 거예요. 앞에 사람 막몇 점, 몇 점, 몇 점이든 쫙 빼앗았더니 나한테는 말하는그다 알아요. 다 알아요. 다 알아요. 다 알아요. 다 알아요. 다 알아요. 앞에 나요더니딱요다알로기도알아고나 알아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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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다요나 지난달에 알아했어요 군대 아요다알요 그래서 내 손을 잡고 뒷방에 잠자는 이집 사람이 방에다 담어넣고난존면고 먹을 필요 없어 그러니까 집사람이 대낮에 잠을 자고 잠을 자고 <laughs> <자다 웃음> 소리를 지르면서 만마한 어떻게 여자방에 지나가는 저주사장을 밀어넣는 게 어디 있어? 소리 지르고 와닥닥 튀어나갔어, 주사람 그제 집방에 와서 내 옷을 하나 입고 내 방에 들어오더니 아니, 저, 자기 방에 들어오더니 남사. 나보고 살랑이 있어가 못해 먹었어요. 살랑이 살랑이 없네. 야채하고 야채하고. 내가 어느 수로 전투하는 미로로만도 들어왔는데. 근데 나를 나갔어요. 나갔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나오려고 했는데 우리 집사람이 나보고 물어. 뭐하는 사람이었다. 만신하기 <laughs> 2학년 때였대 전사님 나는 절대 시집 안 가요. 그리고요 나는요 시집을 가도 중학교 때 서고 있는데 사모는 하기는 하는데 <laughs> 자기는 저에 첫째 서울대를 나가야 되겠어요. <laughs> <laughs> 그 남편은 서울대 나가도 안그어요 서울대는 보소하고 <난> 고등학교도 졸업하고 <laughs> <쉽고> 싶다. <laughs> <laughs> 그러더니그 다음에 미국 유학을 그리고 신학대학 교수를 하면서 목치를 해야 돼. 조건이 돼. 그 그것도 그 다른 신학대학 안 돼. 장신대는 <laughs> 통합신학. 그래 가지고 이제 전사람한테 쫓겨났어. 나오니까 우리 장모님이 뭐라고 해. 그래. 뭐라고 했냐 그래서 전사님 저 하면 안 돼요. 전도사님의 딸님은 화스러운데. 그 우리 저그 아버지가 부자예요. 부자. 그때만 해도 잘안 뭐 됐대요. 나는 시골 속로온 시공촌 출신인데 어떻게 이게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우리 전, 저 장관님께 할수만는걸 하시면서 슬픔으로 하... 그럴 수도 있겠지요. 그러면서 <laughs> 그러나 난, 저, 생활하시다가 자기가 떨어지는 오래 남대 그러면서 그 당시에 돈으로 50만 원 주고 그때요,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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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디야? 잠실 아파트, 현태 아파트가 400만 원 한대요. 50만 원 주는 거에 용돈을 얼마나 은지 <laughs> 그래서 50만 원 타가지고 대안신학교 야간 오빠로 가서 옆에 애들만 원씩 다 줬어요. <laughs> <laughs> 다는 우리가 주는 거 좋아하는 다, 다 줬는데, 어, 이얘진전화니까 돈이 떨어졌네. <laughs> <목소리> <목소리> 갔더니 우리 장모님이 좋아가지고 하아 사님 오셨냐고 오셨냐고 막 그러더니 우리 사람을 부르더니 이렇게, 둘이 탁구치고 탁구치고 누치냐고 그러잖아요 존댓말 좀 남겨버리고 <목소리> 왜 그랬냐고 그랬더니 내가 그때 문 앞에 딱들어는 순간에 천사자네 내 손을 잠깐 딱 들어오는데 그러면서 집사람의 그 결혼식 때있 드레스를 다 입고 둘이 결혼식 입장하는 것이 눈에 보였다. 그래서 절대 전선이못가잖아는데밑가고 결혼해야 돼. 근데 나는 한없이 좋지만 도저히 집사람을 내가 관리할 힘이 없는 <laughs> <laughs> 어떻게 관리해, 뭘, 어떻게. 그래서 집사람이 가게만 하면 나는 막 면방을 주고 쏘고요. 우리 집에 오지 말리니까! 장모님이 자 오라고 그래요. 장모님 때문에 가면 또 집사람은 나를 막쏘나막이되고그 하루를 갔더니 집사람이 나오래나오라 바깥에 데려왔어요. 나를 이막 이주려고 데려왔어 다방에 다 들어왔어요. 오지 말라고 그랬죠. 너왜 와요. 자기 리집에 집사람이 막 한참 가더니 저희들이 앉으라고 안들어그는 한번 들어봅시다 앞으로 뭐할려그래 그래가지고 내가 사방 받아 보고 저기 메모지를 니다그 네, 종이 하나가 종이를 넣고 세계 지도를 그렸습니다. 저 사람은 제일 기둥이 끼는 그 태평양 교향에다가 내가 세계 기독창을 짓겠습니다 흔들지 사람은 사실은 내가 흔들지 못합니 그러니까 사람은 전도사님의 계획이에요. 주님이 말씀했어요. 주님말 했죠. 흔들의 집사람이 웃으면 되래요 아이고 뻥치네. <laughs> 봉집을 그러면서 또 모르는 이래 그렇게 거짓말 안 해도 엄마 때문에 내가 한 시집갈 준비를 고 생각을 해볼 테니 제발 거짓말은 하지 말아 <laughs> 이게 성령의 역사야. 아, 네. 그런데 하루는 이제 이번에 남자 형 어떤 그 기도 피, 피하는 그, 그 예, 기도하는 그 영계가 열린 목사님이 내가 집사람하고 데이트를 하고 있을 텐데 집사람을 닦고. 닦으더니 양손을 좀고기도 하는 거야. 어유, 우 장모님하고 똑같은 말을 하는 거야. 나한테 보내는 건 한국이 좁다. 세계를 닦아야 해. 뭐, 선생님 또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집사람한테 손을 닦다 그랬는니 하늘에서 무지개가 손가락에 묻혔다이 반주를 통하여 세계를 옮기라. 시청하에서막아 대한민국 반주하고 오면요 음. 항상 그 소리 당신이 기억나 그 목사님이 기도할 때 무지하게 붙여서 내 손가락을 통해서 세계로 뿌리라기억나 기억나지? 기억나? 이게 보니까 하나님이 다 판을 짜놓고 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저는 이런 연계의 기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반드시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시임을 이미 예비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와 계신 여러분 아직 진안이 못 찾아들었어요. 나도 처음에 찾아들었는 건아니에 우리 장모님이내 어깨를 잡고 하나씩 울면서 이 본항의 방을 어떻게 건너야 할까 하는 것처럼 반드시 여러분이라도 하늘로부터 시기이내릅니다천저기내려온다 믿습니까? 그날은 여러분이 들 해처럼 빛난 날이 멀지했습니다 오늘 사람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가멸자라고 하니까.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할렐루야? 보성들과 아멘.